자, 선계의 핵심 던전이라고 볼 수 있는 흰구름 계곡 먼저 가겠습니다. 노멀 입장 명성은 36,000인데 보상이 58레벨부터 68레벨이라고? 마이스터의 실험실보다 훨씬 높네. 존나 좋네요. 그 다음 expert는 입장 명성이 47,000이고 보상이 71레벨부터 73레벨. 그리고 마스터는 입장 명성이 54,000이고 드랍 레벨이 74레벨부터 76레벨. 이 흰구름 계곡은 일주일에 캐릭터당 두 번만 입장할 수 있어요. 옛날에 주간 컨텐츠처럼. 자, 흰구름 계곡 expert로 일단 먼저 솔플해 보겠습니다. 족지수 검마는 명성 50,800 검마예요. 아, 이게 안개 포즈기구나. 탭 Q를 누르면 이렇게 들 수 있고, 그다음 이 안개를 먹을 때마다 게이지가 쌓이네요.
눈꽃 채워볼 테니
최대 채울 때 설치하여 보스 몬스터 무력화 게이지를, 아, 무력화 게이지 감소 맞네.
감시자들의 존재처럼 보이는군요. 그들이 가진
땅지기 슈무. 그리고 잡몹이 있어도 다른 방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네.
세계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땅지기 등장이요. 의무공격 그대들에게 맡겠소이다. 소인의 의무 조화를 수호할 것. 힘을
땅지기가 동맹하여 강력한 공격을 하는 세인트온이에요. 이렇게 우리의 공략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소인의 의무 조화를 수호할 것.
무공을, 아, 밟아선 안 된다고 할 때 점프해서 밟아야 되나? 아, 맞네. 저거를 튕겨서 이 슈마한테 맞춰야 되나봐요. 이리와 이 자식아. 이렇게 부딪히면서. 아, 맞네. 와, 엄청 귀엽다. 오, 생각보다 엄청 쉬운데? expert라 그런가?
저건 세인트온을 공격했어? 그리고 사람?
오,
조심!
귀찮지만 저도
이거 뭐야 방금?
다양한 방식의 공격을 사용하는 공격이에요. 푸른색 신호등에 접근하여 공격해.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평타기믹 원툴은 아니라 다행이다. 이거는 아마 오! 존나 아파, 스벌. 저거 점프해서 뭐 올라가는 걸로 봤었는데.
정말 세계에서 온 손님이란 거야?
뭐야, 솔플인데 엄청 쉽네? 안개 포즈기 다시 들고. 와, 그 와중 부금 미쳤다. 어? 긴급작전. 등대지기와 신수를 제압하라 이런 것도 있네. 아, 30마리 제압하라고? 뭐야?
제국조차 잡지 못한 레지스탕스인. 이런 곳에서 멈출 순 없지.
오, 뭐야 이거? 갑자기 세인트온이 나타나는데? 잠깐만, 저기 아래 가서 붓닥 한번 잡자.
순순히 잡혀주시진 않으실 것 같군요.
아, 전용 에를리히.
훨씬
벌받으시.
야, 패턴 써봐.
당신들에게 이것은 막다른 길이고
오씨.
이미 늦었습니다.
와, 장판 존나 아프다.
경매는 막을 수 없습니다. 이 계곡의 물결에 잠겨 사라지세요.
오.
여기까지네요.
아, 이거를 공격하면 된다고? 뭐야, 점프해서 평타 치면 이거 그냥 끝이야?
각오를.
탭키 한번 눌러볼게요.
계곡의 물결에
오, 무력화 게이지 거의 70% 정도 까네.
이미 늦었어요.
아, 이거 애시코어네.
막을 수 없습니다.
점프해서 지우는 거네. 아, 요렇게. 아, 어쩐지 장판이 안 지워지더라. 요렇게.
여기까지네요.
한번 맞아볼까? 가만히 있어 볼게요.
바깥속에 당신들의 헛소리를
오, 오, 센데? 급딱주대?
전투 방식.
옅은 미스트, 정제된 미스트. 우와, 엄청 특이하게 생겼다. 잡몹을 다 무시하고 갈 수 있네. 오, 이거는 엄청 좋네요.
아니, 킹수의 포효를 피하려면 덩굴을 잘 이용해야겠어.
오오오. 아, 이거는 나무 숲에 숨어야 되는데 이거 무적기로 안 피해지네. 무적으로 피해보려 했는데. 이렇게 숲에 숨어 있으면 여기에 숨어야 되나 보다.
뭔가 빛나는 덩굴이 있는데? 저 덩굴로 피하는 게 좋겠어.
이게 끝이야? 너무 시시한데? 상급 던전이라 그런가? 패턴 자체는 엄청 쉽긴 하다. 그 다음 큰어른 로톤.
왜 요란한 소란을 피워줬?
여기네. 얘가 최종 보스예요.
자네는 어떠할지.
번개를 머금은 안개들을 그대로 두었다가 힘든 전투가 되겠어요.
오, 뇌운. 제 캐릭터 옆에 게이지가 있네요. 이게 뇌운 게이지겠지? 오, 패턴 보소. 이거네, 뇌운. 먹어야 되는 건가? 아, 먹으면 게이지가 차구나. 이게 왠지 다 먹어서 꽉 차면 피해받을 것 같은데. 먹어볼까? 어, 아니네요. 먹어도 상관없네. 그럼 뇌운을 계속 먹어줘야 되겠는데? 이거 밟으면 데미지지? 아, 네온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 장판으로 변하네. 그래서 계속 먹어줘야 되겠구나.
아, 네온을 다 먹으면 그냥 안개 이거 뿅뿅뿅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이거는 뭐야? 이거는 얘한테 못 가게 막아야 되는 거인데? 와씨, 뭐야 이거? 아마 이거 파티에서는 양쪽으로 흩어져서 막아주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아, 황금 거기로 피해야 되나? 다 먹고? 아, 거기 회피 장소인가? 네. 제압 완료. 일단 패턴 자체가 직관적인 게 많아요. 그래서 난이도가 엄청나게 어렵진 않네. 솔직히 파괴는 죽은 자에서 이 훨씬 더 어려운 듯? 자, 그 다음 두 번째 던전은 솔리다리스라고, 여기는 옵션 성장이 아니라 큐브를 파밍하는 곳이에요. 장비도 나오긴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노멀은 명성 입장컷이 36,000, 그리고 expert는 47,000, 마스터는 54,000. 옵션 레벨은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기대 보상이 다 미스트 기어라는 장비를 주죠. 이 미스트 기어는 커스텀 에픽이에요. 사실상 이게 사유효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장비를 먹으면 그냥 소리 지르셔도 돼요. 신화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거야. 여기에 내가 커스텀 에픽 도감 있는 옵션을 내 마음대로 다 갖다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무조건 사유효 장비다. 그리고 기대 보상이 불가침 이런 거밖에 안 나오죠. 마이스터의 실험실 이런 거에서 드랍되는 장비가 안 나오고, 그리고 짙은 심해를 펠린 재료는 미광의 부유석이라는 미스트 기어 장비 변환 시스템에 필요한 재료, 그리고 이거는 선계의 장비 업그레이드하거나 필요한 재료고, 그 다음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라고 커스텀 옵션 부위랑 종류를 변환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곡된 차원의 큐브, 여기는 한 판 돌면 왜곡된 차원의 큐브를 무조건 한 개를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대요. 이거는 커스텀 옵션 돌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커스텀 옵션을 돌리는 건 돌리는데 한 줄을 잠그고 돌리는 거. 1 유효 옵션이 있으면 그거를 잠그고 나머지를 돌리면 되겠죠. 이거는 두 줄 잠금. 그래서 여기는 custom epic farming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흰구름 계곡은 장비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당연히 흰구름 계곡에서 옵션 레벨을 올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솔리다리스에서 커스텀을 파밍하는 게 좋겠죠. 자, expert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어디? 어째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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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수부대 침투하는 것처럼 떨어지네.
모험가님. 추가 보급이 필요할 때 지원해드릴게요.
멋있다. 여기서는 어디로 갈 건지에 따라 달라져요. 저는 중앙으로 가서 보스를 한번 봐볼게요. 오,
유진, 적당히 할 생각 마.
스위프트 마스터네. 오, 얘는 좀 단단한데?
수 있겠어?
오, 스위프트 마스터 맞네.
인정할게.
오. 아, 여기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건가? 최대한 여기 구석지 쪽에 있다가 멈췄을 때 이렇게 빠져주면 되고. 얘도 패턴 자체는 별로 안 어렵네요. 아, 그냥 이때부터는 계속 이 상태로 쌓는 건가 보다. 이게 하나의 패턴인 게 아니라. 원래는 대충 쌓아주다가 의욕 100%인 거 보니까 이때부터 놀아준다 이거네. 전력으로. 꺼져 이씨.
아, 이제 말해. 난 할 만큼 했어.
그 다음 여기로. 치유선 펠러드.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루트마다 내가 특정 버프를 획득할 수 있잖아요. 보급선, 워바이콘, Tree of Serpent라고 나와있죠. 이거는 바칼레이드로 따지면 공대장 버프라고 보시면 돼요. 지휘관 버프. 내가 이거를 만약 이 루트로 가면 이 버프를 먹을 수 있는데, 그럼 물결표 플러스 숫자 1을 누르면 이 버프를 쓸 수 있어요. 지금 제압 포격이 몬스터에게 데미지랑 무력화 게이지 감소고 지속시간 5초. 그 다음 사기 증진은 공격력 30% 증가. 이거는 풀로라고 보면 되겠네. 그 다음 이거는 재보급 쿨 타임 감소 50%. 그 다음 이거는 자열해소 체력이랑 마나를 회복시켜주네요. 루트에 맞게 가셔서 획득하고 사용하면 된다. 이드드 부관 펠러드. 이거는 뭐야? 뭐 식물에 자라나는데? 2단계 해적? 원피스한테 배워야 되겠네. 이거 다 하면 데미지 입나? 아니네? 아, 치면 폭발하는구나. 크헝 크헝. <laughs> 패턴 이름이 왜 이래? 향기에 이끌립니다. 이거는 냅두면 뭐가 되는 거지? 아, 뽑아버리나? 아, 맞네. 오, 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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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시고. 정원의 나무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아, 때리면 그냥 그러기 나오는구나, 방금 패턴은.
이 물방울은 뭐야? 그냥 때리면 터지는 게 끝이야? 스킬로는 안 터지. 아, 스킬로도 터지는구나. 아, 그러니까 무지성 딜하다가 이렇게 피격될 수도 있는 거네. 이 물방울들이 터져서. 열매다. 블루베리네? 설마 체력 차는 건가? 아, 이거는 주변으로 이렇게 발사한다고? 오, 데미지 존나 세. 뺑! 어? 뭐야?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 드랍률 높은데? 벌써 나왔다고? 이게? 보급선이 쿨감 50%지? 여기 한번 가볼까? 돌격선 아이딘.
동료를 버리고 가더니 새로운 동료를 이끌고 돌아오셨군.
오, 방독면 게이지가 있네요, 여기는.
모두 쓸어주지! 아이딘 주변의 미스트에는 독성이 있습니다.
오!
그러므로 가까이에서 위협을 힘들 거예요.
아, 여기 독성이 있어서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그러네. 가까이 있으면 이 게이지가 차오르네. 아마 이게 꽉 차면 데미지를 입고 그런 거겠죠. 한번 꽉 채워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꽉 차려고 하니까 지가 초기화시켜주네. 고맙다.
동료들은 모두 요즘에
올, 좀 치는데. 뭐야, 바보야? 생긴 건 딱 롤 에코처럼 생겼구만. 야, 패턴 더 써봐. 죽기 전에. 아이고, 죽어버렸네. 뭐야? 이질적인 큐브 존나 잘 나오네. 개사기네. 전투선, 치유선, 돌격선, 전투선 가보자. 보급선 아루즈. 와, 맵 존나 예쁘다. 와, 여기 선계마을 다 불타고 있는 거 봐. 존나 멋있네. 뭐 잘 만들었다.
언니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얘 살짝 양산형 백기처럼 생겼네요, 얘는.
바닥에 남겨진 스탬프를 이용하면 아루즈의 미스트
바닥에 있는 스탬프를 이용해라.
거.
이거 점프해서 밟으면 되나? 아, 지워야 된다고? 어?
나도
아, 스탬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이렇게 부딪히는 거네. 그럼 얘 무력화 게이지가 아깝기나봐요.
내가.
마구마구 스탬프 찍기. 스탬프 5개 지워라 이거구만, 딱 봐도. 아, 스탬프 지우고 나서 부딪히고 이거를 5번 하면 된가 보다. 패턴 자체는 엄청 직관적이다. 쉬운데? 미스트 슈트? 네오플의 부탁사랑은 못 말려. 이거는 그냥 무력화 게이지 감소량이 딱 그거네요. 차원의 랑에 이슬을 감춘 자 물방울 밟는 거랑 비슷하네. 쉽네. 치유선 한번 가볼까?
오랜만이야, 로드.
오, 오랜만이야 로드.
제가 알던 그 사람이 맞는지 확인해야겠어요.
선장선. 오, 이거는 뭐야? 와, 근데 브금이 개또라이급.
왔구나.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
<laughs> 오, 연출 뭐야?
어디에 연주를 들으면 미스트의 힘이 담겨 있어요. 우선 저 음표를 억눌러야 해요.
아, 점프해서 밟으면 음표가 사라지네요. 이거는 먹는 건가? 아니구나. 터지는 거구나. 뒤틀린 뮤즈네.
여기 있어요.
이게 아, 쿨 타임 초기화구나. 뭐야. 오, 뭐야? 뻥. 오, 잠깐만. 아, 오, 이 phase가 있구나.
이제 끝났.
오, 아, 그 전에 놀아주는 거였네. 얘 궁사였어? 뮤즈가 아니라? 와, 브금 피아노 소리 봐. 와, 씨. 그냥 오케스트라네.
쏟아져 내려라.
아, 트래블러랑 뮤즈 합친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1번 써볼게요, 숫자를. 아, 이 범위 안에 있는 적한테 이렇게 무력화 게이지 감소하나 보네요. 1번 무력화 게이지 엄청 많이 깐다. 4번 써볼게요. 4번은 요거고.
이 공략을
오, 오, 피해볼게. 뭐야, 이게 끝이야? 아니지? 야, 더 해봐.
쏟아져 내려라.
힘 다 꺼내봐. 빨리, 너 안 그러면 죽어. 빨리 패턴 써. 야, 너 죽는다고. 빨리 패턴 써. 그래, 이거 있어야지.
아, 이런 식으로 못 오게 밀어내는 건가? 아, 맞네. 음표 밟아서 밀어내는 거네, 못 오게. 와, 귀엽다. 한 판 했는데 expert에서 왜곡된 차원의 큐브가 5개가 나온다고? 이렇게 되면 일주일에 두 판이니까 10개잖아, 캐릭터마다. 존나 많이 주네. 이렇게 해서 신규 상급 던전 흰구름 계곡이랑 솔리다리스 두 가지를 돌아봤는데 정리해드리자면, 자, 일단 이 흰구름 계곡이랑 솔리다리스가 입장컷은 똑같아요. 노멀은 명성 36,000, 그리고 expert는 47,000, 마스터는 54,000. 노멀은 아이템 옵션 레벨이 58에서 68레벨, expert는 71레벨에서 73레벨, 마스터는 74레벨에서 76레벨. 솔리다리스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입장 횟수를 공유해요. 일주일에 캐릭터마다 두 번만 돌면 됩니다. 피로도 30소모에 입장권 한 개 소모. 근데 그 입장권은 그냥 계속 줘요. 그래서 따로 어디서 파밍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옛날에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검은 연옥, 마계대전 그런 것처럼 캐릭터마다 두 번씩 돌려주면 된다. 그리고 흰구름 계곡이랑 솔리다리스가 입장 횟수를 공유해요. 그래서 여기를 두 번 가면 여기를 못 가고, 여기 한 번 가면 여기를 한 번만 갈 수 있어요. 반대로 여기를 두 번 가면 여기는 아예 못 갑니다. 근데 보상이 조금씩 달라요. 만약 내가 옵션 레벨 성장을 위주로 파밍을 먼저 하고 싶다, 그러면 흰구름 계곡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상급 던전에서 드랍되는 이런 에픽들, 성장 재료용 에픽들이 많이 드랍이 돼요. 그거 말고 불가침의 영역이랑 짙은 심혈의 펠린도 나오고, 재료는 미광의 부유석이라는 미스트 기어 장비 변환에 필요한 재료를 줘요. 그 다음 옅은 미스트, 이거는 그냥 선계에서 추가되는 새로운 재료라고 보면 돼요. 지금 장비들이 옵션 레벨 80이면 저 재료를 모아서 110레벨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그때 필요한 재료고, 골든베릴, 100회 상급 던전 입장권, 응축된 라이언코, 빛나는 조화의 결정체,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 자, 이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에 엔트정령 어깨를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옵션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돌리면 엔트정령 하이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질적인 차원의 큐브는 옵션도 돌리는데 부위도 변경되고 커스텀 종류도 변경돼요. 그 다음 솔리다리스는 그냥 에픽은 드랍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성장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대신 미스트 기어라는 4유효 커스텀이 드랍됩니다. 지금 보면 공명하는 에너지 장비처럼 생겼잖아요, 이 미스트 기어가. 이 미스트 기어 장비 변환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내가 미스트 기어 장비를 집어넣었을 때 원하는 커스텀 에픽을 선택해서 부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귀걸이로 따지자면 미스트 기어 귀걸이가 나왔어. 그거를 미스트 기어 장비 변환을 누르면 중독 데미지 수증, 용족 수증, 출혈 수증, 보스 수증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해서 확정 4유효를 만들 수 있는 거야, 무조건. 그리고 불가침의 영역이랑 지편리 나오는 건 그대로인데, 그리고 나머지 재료도 동일한데 여기는 클리어하면 확정적으로 왜곡된 차원의 큐브를 줘요. 제가 expert를 한 판 깼는데 왜곡된 차원의 큐브 5개를 주더라고요. 이게 난이도에 따라 개수가 달라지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한 판 깼는데 무려 5개를 준다. 그럼 일주일에 솔리다리스 두 판을 돌면 캐릭터당 왜곡된 차원의 큐브 돈 하나도 안 써도 10개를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캐릭터당이에요. 근데 이게 계정당이 아니라 미친 수준이다. 그리고 여기는 청한 안개 큐브 한 줄 잠금이 확률로 등장해요. 이거는 커스텀 에픽을 이 왜곡된 차원의 큐브처럼 옵션 변경을 할 수 있는데 원하는 옵션 한 개만 잠글 수 있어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를 돌린다고 해봐. 그럼 카운터 수중 한 줄을 잠궈. 그 다음 나머지를 돌려. 그럼 종결 옵션을 뽑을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는 거겠죠. 그래서 선계 진입하고 나서 보통 유저분들은 흰구름 계곡에서 계속해서 옵션 성장을 먼저 흰구름 계곡 위주로 파밍하면서 옵션 레벨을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 내가 커스텀을 파밍하고 싶다. 그럼 솔리다리스. 자기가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파밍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초반부터 솔리다리스에서 커스텀을 집중적으로 파밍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흰구름 계곡만 돌아서 옵션 레벨을 빠르게 파밍할 수도 있는 거고. 보통은 흰구름 계곡에서 옵션 성장을 빠르게 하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옵션 레벨을 빠르게 올려야 그만큼 높은 난이도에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흰구름 계곡 두 번 두 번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듯. 아니면 이거 한 판 이거 한 판 이렇게 가셔도 되고, 어차피 옵션 성장은 바클레이드에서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던전 자체도 마이스터의 실험실 등등 옛날에 불쾌했던 그런 던전에 비해 패턴이 엄청 직관적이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쉬워요. 근데 입장 횟수도 엄청 적고, 옛날에는 계속 계속 갔었잖아. 입장권이랑 피로도만 있으면. 그래서 상급 던전 자체는 훨씬 더 편안해졌다. 파밍도 즐거워졌다.